Q&A 특강, 강봉균의 똑똑똑 한국지리의 강봉균 선생님입니다. 주요 지역의 강수 특징을 쉽게 파악하는 방법은?
기온과 마찬가지로 강수 역시 지도에 표시된 우리나라 여러 지역의 연 강수량 값을 열심히 암기합니다. 대관령은 연 강수량이 거의 1900mm에 이르는구나. 이런 식으로 말이죠. 우리나라 주요 지역의 기온값을 암기하고 나서 한숨 돌릴 시간도 없이 우리나라 주요 지역의 연 강수량 값을 암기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지역이 다우지, 소우지, 다설지 중 어떤 지역인지도 암기를 하죠. 이제 기온값에 연 강수량까지 더해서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어느 지역이 다우지인지 소우지인지 말이죠. 그런데 2016학년도 대수능의 북한의 기후 문제에서는 구성이 아니라 희천이라는 지역이 출제가 되었는데 기존 책에 희천이라는 지역이 표시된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희천이 북한에서 배우는 주요 지역도 아니었고요. 희천의 연 강수량 값을 외워놓지 않았는데 문제를 풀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내가 암기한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의 값이 출제가 되면 머리는 까맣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의 강수 분포에서 어느 지역이 다우지인지 소우지인지 쉽게 파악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학교에서 강수 내용을 학습할 때에는 주로 이렇게 학습합니다. 제주도와 남해안 일대는 연 강수량이 많은 다우지이다. 영남 내륙 지방은 소우지이다. 기출문제에 주로 출제되는 제주도, 거제는 연 강수량이 많은 다우지라고 학습하지 않죠. 마찬가지로 대구, 구미, 안동은 연 강수량이 적은 소우지라고 학습하지 않죠. 먼저 학교에서 학습한 내용을 지겨울 정도로 반복해야 합니다. 지도를 보고 제주도와 남해안 일대는 연 강수량이 많은 다우지라는 것, 한강 중상류 일대 역시 연 강수량이 많은 다우지라는 것을요. 그리고 나서 기출에서 제시되는 지역들이 내가 반복해서 학습한 지역 중 어느 지역에 해당하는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실제로 예전 기출에서는 경상남도 남해가 출제되었습니다. 남해라는 곳의 지명조차 들어본 적이 없는 학생들이 대부분인 상황에서는 문제에 접근할 수 없었습니다.
강수에서 중요한 것은 기온과 마찬가지로 지도에 제시된 지역의 지명이 아닙니다. 강수에서 출제되는 이러한 지역들은 우리가 수업 시간에 학습한 어떤 다우지나 소우지를 보여주기 위한 지역일 뿐이라는 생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부산 또는 예전에 기출에 출제된 남해는 제주도와 남해안 일대는 다우지에 해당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기출에 주로 출제되는 춘천과 홍천은 한강 중상류 일대는 다우지에 해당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소호지도 마찬가지죠. 대구는 영남 내륙지방은 소호지에 해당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강수는 지도에 제시된 지역이 우리가 학습한 어떠한 다우지, 소호지인지를 떠올려야 한다고 말하면 여러분들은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어느 지역이 한강 중상류 지역인지를 모르겠어요. 어느 지역이 영남 내륙지방인지를 모르겠어요. 어느 지역이 청천강 중상류 일대인지를 모르겠어요 라고요. 우리나라 대부분의 다우지 또는 소호지에 영향을 주는 것은 바로 산맥입니다. 대부분의 다우지는 남서 계절풍 및 남동 계절풍이 산맥에 부딪히는 곳이죠. 반면에 소호지들은 산맥으로 둘러싸여 있어 수증기의 공급이 차단되거나 또는 해안가로 저평한 지형으로 인해 지형성 강수가 발생하지 않는 곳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강수 분포를 나타낸 지도만 봐서는 내용을 쉽게 파악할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나라의 강수 분포 지도와 산맥 분포 지도를 동시에 놓고 학습하면 어떻게 될까요? 남해안 일대는 주로 남풍 계열의 바람이 소백산맥에 부딪히는 지역이죠. 한강 중상류의 다우지는 바로 남서계절풍이 태백산맥을 타고 올라가는 경기 또는 태백산맥의 서쪽에 위치한 영서지방이네요. 마찬가지로 남한의 대표적인 소호지인 영남 내륙지방은 태백산맥과 소백산맥으로 둘러싸인 지역입니다. 우리나라의 다우지와 소호지를 학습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던 이유, 바로 한강 중상류 일대가 어느 지역인지, 영남지방이 어느 지역이고 내륙지방은 특히 어느 지역인지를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강수 분포 지도와 산맥 분포 지도를 놓고 우리나라의 다우지와 소호지를 충분히 학습했다면 이제 실제 수능을 대비하기 위해 최종적으로 주요 지역의 연강수량을 나타낸 지도를 살펴보면 됩니다. 서귀포, 남해, 제주는 바로 제주도와 남해안 일대의 다우지를 보여주는 지역이죠. 대구와 안동은 영남 내륙지방의 소호지를 보여주는 지역이고요. 평양은 대동강 하류 일대의 소호지를 보여주는 지역입니다.
이렇게 앞서 우리나라의 주요 다우지와 소우지에 대해서 넓은 지역을 아울러 학습한 것을 바탕으로 지도에 제시되어 있는 지역이 앞서 학습한 지역 중 어느 지역을 보여주기 위한 것인지를 떠올리면 됩니다. 이제 강수 내용에서 필요한 마지막 미션은 각 다우지와 소우지의 특징입니다. 제주도와 남해안 일대는 최다우지에 해당한다. 한강 중상류 일대는 하계 강수 집중률이 높다라는 식으로 각 지역의 특징을 학습해두면 고난도 문항도 거뜬히 해결할 수 있죠. 무엇보다 이러한 내용을 학습할 때에는 다른 지역과 달리 특징적인 강수 패턴이 나타나는 지역에 대해서 철저하게 학습해 두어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대부분의 지역에서 하계 강수 집중률이 높은 패턴이 나타나죠. 하지만 우리나라의 최다설지에 해당하는 울릉도는 연중 고른 강수 패턴을 보입니다. 대관령의 경우는 지형성 강수로 인해 모든 계절의 강수량이 다른 지역에 비해 많아 연강수량이 많습니다. 강수 문제에서 남해가 출제가 되었어요. 군산이 출제가 되었어요. 북한의 희천이라는 지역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라고 고민을 이야기하는데 이제 어떻게 우리나라의 다우지, 소우지, 다설지를 파악해야 하는지 알겠죠. 바로 기온과 마찬가지로 주요 지역의 지명을 암기하고 연 강수량 값을 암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지역이 어느 다우지와 소우지를 보여주기 위한 것인지를 떠올려야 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주요 다우지는 대부분 지형성 강수에 의한 것인 만큼 우리나라의 강수 분포 지도에 우리나라의 산맥 분포 지도 하나를 더 추가해 주세요. 그럼 왜 이러한 지역이 다우지인지 소우지인지를 쉽게 이해할 수 있어 오래 기억할 수 있답니다.